무료였나?
아비뇽에 도착했고요. 무료 주차장이 있어서 주차를 하고 그다음에 셔틀버스를 탔어요. 근데 버스가 무료라고 들었는데 잘 모르겠어요. 버스는 무료였습니다. <laughs> 이렇게 생긴 걸 탔고요. P1이라고 써 있었어요. P1이라고 써 있었던 버스였고, 주차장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건 무료로 운영하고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성벽 밖에다 내려주고 성 안으로 들어가면 아비뇽 시내가 나올 것 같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성벽 이렇게 생겼어요. 성 안으로 들어가면 오! 예쁘다!
이게 그런 것 같더라고요.
<laughs>
아까 할아버지가 영어로 저한테 뭐라 하는
선생님, 이거 화면이 되게 예쁘게 찍힌다? 그죠?
아, 유럽.
너무 예쁘다.
유럽이다, 유럽. 전 약간 문을 찍어볼게요.
아, 예쁘다. 여기도 성벽 안에 있는 도시구나. 몰랐어요. 짠! 여기가 교황청 건물인가 봐요. 맞죠? 여기가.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위치상 맞아요.
와, 성벽이 어마어마하게 크네요.
누가 이쪽일까?
여기는 아비뇽이거든요. 아비뇽에 도착했고요. 아비뇽 교황청이 있어요. 뭐 아비뇽에 교황청이 있냐? 교황청은 로마에 있는 거 아니냐? 바티칸에 있는 거 아니냐? 예전에 교황청이었던 건물이죠. 중세시대가 있었어요, 유럽에는.
오.
중세시대에 교황과 황제의 권한의 싸움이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엎치락뒤치락 했다. 교황권이 높아졌다가 황제권이 높아졌다가 엎치락뒤치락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런 사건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대표적인 게 이제 11세기 후반에 있었던 카노사의 굴욕이라는 사건이 있었는데, 그거는 이제 교황권이 엄청나게 치솟았던 사건 중에 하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가장 유명한 사건 중에 하나가 이 아비뇽 유수. 1300년대, 14세기에 있었던 아비뇽 유수라는 사건은 교황권이 바닥으로 떨어지고 이 황제권이 엄청나게 하늘로 치솟았던 사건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입구를 찾아서 가고 있는데요. 아, 여긴 성당이네.
대성당 바로 옆에 교황청이 있다고 하는데
여기는 대성당입니다. 아비뇽 대성당. 오, 여기 천사. 멋있다. 공사 중이에요. 여기 성당. 다쳤나봐. 1300년대 초반에 프랑스의 필립 4세라는 황제가 여기를 다 통치를 하고 있었어요. 그때가 클레메스 5세 교황님이신데, 클레메스 5세 교황님부터 그 다음부터는 교황청을 이쪽으로 옮긴다라고 해서 거의 뭐 한 70년, 그러니까 1309년부터 1377년까지 거의 70년 동안 7대의 교황님이 바뀌는 그 시간 동안 바로 요 아비뇽에서 교황청을 지냈다라는 것이 아비뇽 유수라는 사건입니다. 조르지오 단테는 누구야? 티켓을 12유로 주고 끊었어요. 그래서 뭐 특별한 건 없는 것 같고 일단 들어가 볼게요. 여기서 무슨 VR 같은 거를 빌려준다고 하는데 Bonjour.
The language?
English?
Okay, so keep well your ticket for the entrance. It starts automatically. Eh? You watch the video carefully how to use the tablet, otherwise it's automatic.
Okay. Thank you.
The headset, you plug it on left. Okay, have a nice day.
Yes, thank you.
Ticket, s'il vous plaît.
Merci. Merci. 신기하게 이런 태블릿을 줬고요. 아, 귀에서 들리는 거구나. 신기해요. 소리가 들리고 이렇게 지도도 이렇게 되어 있고, 와, 잘 돼 있다. 이렇게 해서 쭉 따라다니면 되는 것 같아요. 오, good, good. 보수공사를 계속하고 있네요. 근데 규모가 엄청 큽니다. 중간중간에 지도도 잘 돼 있고. 투어 1번. 여기 <clears throat> 아비뇽 유수 때 여기 계셨던 교황님.
여기가 거의 광장?
플래트 주. 너무 짜잔. 와, 멋있다.
너무 멋있다.
여기 교황청 옆으로 언덕이 있어서 올라왔는데요. 저기 중간에 끊어진 다리가 보여요. 위에서 되게 잘 보이고 저게 생 베네제라고 하는 다리고요. 아비뇽 다리라고도 불리는 다리라고 합니다. 12세기에 지어졌대요. 12세기에 바람 소리 너무 나겠다. 양치기였던 베네제라고 하는 소년이 다리를 지으라는 신의 계시를 듣고 혼자서 돌을 쌓아 지었다는 전설이 전해져 내려오는 다리입니다. 조성이 되어 있는데 여기도 되게 예쁘네요. 이렇게.
<laughs> 너무 예쁘.
예쁘다 여기. 잘 해놨네. 와, 예쁘다. 아비뇽 교황청 뒤쪽에 있는 공원이에요. 여기 공원 조성도 되게 잘 해놨고 이쪽으로 가면은 좀 전망대 같이 론강 주변에 저기 도시를 조망할 수 있는 전망대도 있는 것 같아요. 와, 멋있다. 뒤에 전망이 쫙 보여요. 와.
여긴 전망대 반대쪽으로 와봤어요. 저쪽은 론강이 내려다 보이는 전망대였으면 여기는 아비뇽 시티가 내려다 보이는 데인가 봐요. 와, 멋있다. 여기 교황청도 보이고 이렇게 시티가 쭉 내려다 보이네, 여기. 와, 와, 예쁘다. 또 다른 쪽에서 보는데 여기는 또 바로 교황청이랑 대성당이 딱 보이네요. 멋있다. 어마어마하다. 저쪽에는 론강, 여기는 교황청, 저쪽은 시내. 이렇게 돼 있어요. 아비뇽 대성당입니다. 아비뇽 대성당. 꼬마 기차도 있어요. 많이 타셨어. 만석이야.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어디 단체 관광 오셨나? 오셨나? 아니야. <laughs> 귀여우셔.
이렇게 하길래 안녕을 했더니.
저녁 먹으러 왔습니다. 부체리, 라부체리 여기 왔고요. 거기 저희가 뭐 까막눈이라서 밖에서 오늘의 메뉴 같은 게 있더라고요. 오늘의 메뉴 매니아들 같아요, 우리.
음.
요건데 점심도 되고 저녁도 되는 것 같아서 저희가 전식, 본식, 후식을 다 먹으면 항상 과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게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이게 전식, 본식 아니면 본식, 후식 중에 결정할 수 있어서 저는 후식은 별로라 전식, 본식을 시켰고요. 전식은 3.5유로를 추가한 푸아그라. 그래도 프랑스니까 여기서만 먹는 것 같아서 하나씩 더 시켜봤고, 그 다음에 본식은 170g 무슨 고기가 나오는 것 같아서 이걸로 시켜봤어요. 음료가 먼저 나왔는데요. 저는 레드와인을 시켰고 보나쌤은 로제를 시켰고요. 이거는 푸아그라랑 같이 먹는 거라는데 술이네? 아, 뭐랑 같이 나온다고 써 있었는데 푸아그라랑 샐러드랑 이거 잼 같은 게 나왔다.
오, 맛있.
이 잼은 염소 치즈인가 보다. 염소 고기가 아니라, 그죠? 샐러드.
아, 약간 뿌려져 있어.
샐러드도 네, 예뻐요.
C'est
먹어보겠습니다. 아이고. 샐러드. 무슨 소스를 시켰는지 모르겠어. 나. 그냥 그거 추천하는 거 하나 시켰는데.
요것도 치즈. 이거 캔디?
푸아그라 빵에
얘는 뭐 쿠키 같은 거 꽂아준다.
Alors, mesdames, j'ai deux surprises du boucher, une avec sauce roquefort et sauce barbecue.
아, merci.
바베큐. 이게 무슨 소스가 있는 걸까? 오,
약간 마요네즈랑, 그죠? 이거는 샘플 똑같아요. 똑같은데 소스만 다릅니다. 짜란.
소스 flex.
오, 우리가 완전 미디움이네 진짜. 끝에는 거의 로우야.
Medium rare였어요, 솔직히.
네.
마요네즈.
치즈다. 치즈야, 치즈야. 응.
치즈 퐁듀를 여기 와서 먹나요, 저희가? 맛있겠다. 전 아예 소스 없이 먹어봤거든요? 그래도 맛있고요.
귀여워. 여기는 호텔이고요. <laughs> 오늘도 최저가를 찾아왔습니다.
야놀자.
깜빠닐 호텔 왔고요. 오늘도
여기 어때?
이 빨간색 이불이 아주 좋네요.
강렬해요.
근데 되게 아무튼 좁고 영상에선 잘 안 보일지 모르겠지만 엄청 좁고 문 바로 앞에 사람들 막 지나다니고, 그리고 화장실도
Very small.
짜잔. 진짜 잘 씻어야 되는 거 알죠? 물 다 튀어나오는 거. 하지만 최저가로 한 거니까 불만이 있겠습니까?
좋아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누가 보고 계시겠지?
아빠? 그럼요, 100명.
구독자 100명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아, 맞아. 오늘 100명 됐어요. 그리고 내일은 어디 갈지 아직 안 정했어요. 그냥 내려가는 길에 베지에 나르본, 그다음에 페르피냥 이렇게 세 도시가 있는데 거기서 선택해서 갈 것 같아요. 그러면은 바이바이.
Good night.
띵.